안녕하세요, 닥터슌입니다. 오늘은 이제 계절이 환절기도 되고 겨울도 다가오면서 건조함도 심해지고 하다 보니까 지루성 두피염이 환자가 조금 더 늘어나는 것 같다라고 느낌도 오네요. 그래서 지루성 두피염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해요. 기본적으로 지루성 두피염은, 지루성 두피염은 염증이거든요. 지루성 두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피지 분비가 너무 활발하다. 그로 인해서 그 관리가 잘 안 되면, 우리가 피부도 이제 지성 피부가 있잖아요. 그런 분들 관리 잘 못하면 이제 뾰루지 나고 트러블 생기고 하잖아요. 그거 비슷합니다. 지루성 두피는 사실 문제가 아니에요. 지루성 두피염이 문제인 거죠. 관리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염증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각질, 가려움 이런 증상들이 동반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뭐 피부도 붉어지고 예민해지고 더 심하게는 탈모 증상까지 나타나는 거죠. 지루성 두피염은 사실 안타깝지만 원인이 정확히 뭐다라고 밝혀진 게 없어요. 그냥 단순 피지의 문제도 있을 수 있지만 어떤 이제 세균적인 이런 이제 진균 이런 쪽의 문제도 이제 같이 영향을 미친다고 다 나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하나만으로 지루성 두피염은 사실 치료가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 지루성 두피염은 관리를 통해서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증상 완화인 거죠. 그 중에 오늘은 제일 간단한 집에서 할 수 있는 관리부터 알려드릴게요. 가장 기본은 사실은 샴푸입니다. 왜냐하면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크게 없거든요. 약을 먹거나 바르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피부과 약은 대부분 스테로이드에 관한 약이 좀 많아요. 염증이 심하거나 이러면 뭐 다른 약들도 더 들어가겠지만 가장 기본이 스테로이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지루성 두피염 환자분들이 오면 제일 먼저 약을 쓰지는 않습니다. 보통은 관리를 통해서 한 달간은 관리해보고, 아니면 너무 심하면 바로 약을 쓸 수 있지만 그런 게 아니면 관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지를 결정하는데요. 제가 제일 많이 권해드리는 방법은 먼저 약용 샴푸 두 가지를 섞어 쓰는 겁니다. 제일 기본, 우리가 보통 니조랄이라고 하는 거죠. 니조랄 같은 항진균제가 섞여 있는 이제 약용 샴푸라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니조랄 외에는 이제 노비프록스액 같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진균의 활동을 억제하는 성분이 들어있는 약용 샴푸인데요. 두 가지 성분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사실 저는 두 가지를 같이 쓰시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보통 가장 기본 샴푸를 권해드려요. 지루성 두피염과 관련된 우리가 보통 인터넷에서 많이 살 수 있는 샴푸들이 있죠. 지루성 두피에 좋다더라 하는 샴푸들, 그거 결국 세 가지를 저는 섞어 쓰는 걸 권해드립니다. 근데 약국에서 구매하는 이제 니조랄이나 노비프록스액 같은 그런 약용 샴푸는 계속 매일 쓰는 약 그런 제품은 아니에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이런 식으로 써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쓰냐, 우선 일반 우리가 쓰는 이제 샴푸를 A라고 치면 이제 니조랄을 B, 노비프록스액을 C라고 쳐볼게요. 그럼 오늘은 A로 감았어요. 그러면 내일은 B로 감고요. 그 다음날은 다시 A를 감습니다. 그 다음날은 다시 C를 감는 거죠. 이렇게 저는 섞어가며 하루하루 걸러가며 섞어서 쓰라고 해요. 실제로 그렇게 했을 때 환자분들이 너무 심하지 않으면 증상이 생각보다 완화가 돼서 오시는 분들이 좀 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약을 쓰진 않아요. 이렇게 집에서 쓸 수 있는 샴푸, 그리고 이제 굳이 샴푸 추천을 하라면 샴푸 추천을 잘 하진 않는데 요새 그나마 좀 추천하는 샴푸가 하나 있긴 합니다. 헤드앤숄더 쪽 제품인데요. 그거는 제가 샴푸 성분들 조금 더 분석해서 다음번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근데 사실 그거는 뭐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집에서 쓰는 지루성용 샴푸가 있다면 걔와 제가 두 가지 방금 말씀드린 약용 샴푸를 섞어서 한번 써보세요. 보통 쓸 땐 어떻게 하냐면요, 3분에서 5분간 묻힌 다음에 가만히 놔두셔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헹구는데, 헹굴 때 내가 샴푸를 한 시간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헹구시길 바랄게요. 그래야 깨끗하게 잘 씻어집니다. 보통 우리가 좀 거품 안 나면 뭐 다 헹궈졌겠거니 하고 끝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샴푸를 보통 제가 3분에서 5분 묻히고 하라고 했으니 그거보단 조금 길게 헹궈주세요. 아시겠죠? 그렇게 헹구고 나온 다음에는 시원한 바람으로, 우리는 머리카락을 말린다고 생각하지만 기본적으로 머리카락을 말리는 게 아닙니다. 두피를 말리세요. 안쪽을 두피 피부를 만져봤을 때 물기가 느껴지시면 좀 더 말리세요. 저는 주로 선풍기를 씁니다. 그냥 뭐 선풍기 앞에서 계속 털면서 있는 거죠. 그렇게 두피를 좀 시원하게 이제 깨끗하게 이왕이면 최대한 좀 말려주시고요. 그렇게 지내시면 저는 그거 말고는 다른 방법은 딱히 권하지 않습니다. 뭐 앰플을 써라, 뭘 뿌려라, 뭐 이런 게 많은데요. 두피는요, 머리카락으로 덮여 있기 때문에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어떤 제품을 썼을 때 피부가 그렇게 좋지 않은 분들이라면 그게 더 오히려 두피 환경을 더 지저분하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그런 제품들은 사실 화장품이거든요. 두피가 좀 안 좋은 분들은 오히려 두피가 탈모가 있고 하시는 분들이 더 그런 제품을 찾는데, 저는 오히려 그렇게 좀 두피가 안 좋고 탈모가 있는 분들은 그런 제품을 안 쓰는 게 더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오히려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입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권해드린 샴푸는 지루성 두피가 좀 있는 분들 꼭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그냥 구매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중요한 건 심하면 병원에 꼭 가셔야 돼요. 그건 명심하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